다시 내 마음에 맞는 사람, 내 마음에 맞는 사람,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내 마음에 맞는 사람, 내 마음에 맞는 사람.
사도행전 십삼 장 같이 읽어보죠. 시작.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아멘. 다시 다윗, 다윗.
다윗, 다윗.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이새의 아들이라는 말은 성경을 읽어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을 떠나갈 때 한 말이에요. 이새의 아들에게 뭐가 있겠냐? 그러면 그렇지. 그리고 화를 내고 떠나갈 때 한 말이 이새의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새는 존경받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다윗은 분명히 자기 아버지의 형제와 어머니의 형제가 다르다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 다윗은 잘못된 만남에서 태어난 아들이에요. 불륜으로 만난 것. 그러니까 이새의 아들이라는 말은 별 볼 일 없는 사람 가운데 태어났다 그 뜻이에요. 근데 이 다윗이, 다윗이 하나님 보실 때 내 마음에 쏙 든다, 딱 든다는 거예요. 성경 전체를 통해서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은 다윗 하나예요. 물론 예수님은 하나님이 내가 저를 기뻐한다, 내가 기뻐한다고 말씀하셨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시고 사람이 죄인으로 태어난 사람 가운데 내 마음에 맞는다고 말씀하신 사람은 이 다윗 하나예요. 내가 저를 통해서 내 뜻을 다 이루리라, 내 뜻을 이룬다고 말씀하시고 그 뜻을 이루시는 게 뭐냐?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구주가 탄생하셨다. 예수님이. 예수님이 땅에 오실 때에 다윗의 후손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부를 때 다윗의 후손이요, 메시아라 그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어요. 하나님은 다윗을 기뻐하시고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시고 다윗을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셨어요. 열왕기상 십오 장에 보면 같이 읽어보죠. 시작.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이 다윗의 후손들이 왕이 됐는데 이 왕의 기준은 다윗이에요. 그래서 아사가 다윗과 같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
이 정직하다는 말은 uh, Asa did what was right, right in the eyes of the Lord. 하나님 보시기에 아, 바르게 했다 그 말이에요. 바르게. 바르게 행했다 그 말이에요. 아, 바르게 행했는데 어, 그래서 왕들을 놓고 볼 때 왕들이 다윗과 같이 했냐? 좋은 왕. 다윗과 같이 안 했냐? 안 좋은 왕. 그러니까 다윗이 기준이에요. 다윗이 기준이 되어서 다윗과 같이 하면은 좋은 왕이고 안 그러면은 안 좋은 왕이라고 말씀하세요. 아, 삼 절에 같이 읽어보죠. 시작.
아비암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이 아비암이라는 사람은 그 아버지처럼 죄를 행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게 했는데 조상의 다윗과 같이 안 했다. 그러니까 다윗과 같이 안 한 거는 안 좋은 왕이고 다윗과 같이 한 것은 좋은 왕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하지 못했다. 온전하게 하지 못했다는 말은 자기의 마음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드리지 못했다 그 말이야. 세상을 사랑하고 다른 신을 사랑하고 딴짓했다 그 말이야. 그래서 온전하게 하지는 못했으나, 그러니까 온전하게 하지는 못하였으나 그런 것은 못했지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어떤 은혜를 받았느냐? 왜 은혜를 주셨느냐? 제대로 못했지만, 사 절 보면은 같이 보죠. 시작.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라.
아멘. 그 아비암은 다윗이 한 것처럼 하지 못했지만 다 같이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다윗 때문에 그에게 등불을 주셔서, 등불이 뭐냐면은 아들이 왕이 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그래서 하나님은 예루살렘이 견고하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다윗의 후손들을 계속 왕으로 시켜주셨다. 참 희한한 게요. 이제 다윗의 손자 때에 가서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에 이스라엘이 쪼개져요. 그래가지고 북쪽은 이스라엘이고 남쪽은 유다인데, 북쪽은 쿠데타가 나면 왕이 너무 잘못하면 쿠데타가 나요. 쿠데타가 나면 왕을 죽이고 죽인 사람이 왕이 돼요. 근데 남쪽은 남쪽도 왕이 잘못하면 쿠데타가 나가지고 왕을 죽여요. 왕을 죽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왕의 아들이 왕이 돼요.
희한해. 유다는 그랬어요. 쿠데타가 나도 왕을 죽인 사람은 절대 왕이 되지 않고 그 왕의 아들을 왕을 시켰어요. 그 이상하잖아요. 왕이 꼴보기 싫어 죽이면은 아들도 죽여야 되는데 안 그렇게 했어요. 유다는 끝까지, 마지막까지 다윗의 후손이 왕이 됐어요. 왜 그랬느냐? 하나님이 다 같이 다윗을 위하여, 다윗 때문에 이 왕이 너무 잘못해도 그 아들이 다윗처럼 되기를 바래서 하나님이 등불을 주셔서 그의 아들이 그렇게 뒤를 잇게 하셔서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다윗을 위하여.
그 이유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평생 동안 정직하게 했다. 이건 뭐냐 하면은 다윗이 바람이 났어요. 그래가지고 밧세바하고 잠을 잤어요. 그러면 안 되는 거거든요. 남의 부인하고 잠을 잤는데 그 남편이 우리아예요. 근데 이제 임신을 여자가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아가 군인인데 전쟁 중인데 불러가지고 야, 너 휴가 좀 해. 야, 이리 와. 너 집에 가 자. 근데 이 우리아가 군인 정신이 투철한 사람이에요. 아니, 내 부하들은 전쟁하고 있는데 동료들은 내가 무슨 집에 가 자? No. 그래가지고 집에 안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자는 거예요. 국내에서. 그래가지고 임금이 그 다음날은 술을 왕창 먹여요. 왕창 먹여가지고 술 기운에 집에 가 자게 해가지고 자기가 임신시킨 사람을 요 남편의 애기처럼 이렇게 하려고 술을 왕창 먹였는데 이 사람이 군인 정신이 너무 투철해가지고 술이 이만큼 취해가지고도 집에 안 가는, 그냥 궁에서 자는 거예요. 아, 다윗이 이게 막, 아, 이거 어떡하냐. 그러다가 이제 머리를 써가지고 우리아를 죽입니다. 충성된 마음을 이용해서 너는 후퇴하지 말고 끝까지 싸워, 끝까지 전진해. 그래가지고 그 명령 듣고 그냥 끝까지 전진하다가 결국에는 죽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남의 부인을 임신시키는 거 나쁜 거죠. 근데 그 남편을 죽이는 거는, 충성된 사람을 죽이는 거는 더 악한 거죠. 진짜 다윗이 악한 일을 했어요. 그랬는데 그거 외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고, 아까 정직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 바른 일을 했다. 하나님 앞에 옳은 일을 했다. 그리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전부 다 순종하고 어기지를 않았대요. 그래서 성경 전체에서 그렇게 하나님이 내 마음에 딱 맞는 사람이라고 칭찬한 사람은 다윗이에요. 다윗은 어떤 일을 했길래, 뭘 어떻게 했길래 하나님이 마음에 드신다 그랬나? 다윗은 그래가지고 어려운 상황이었지만은 엄청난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결국 예수님을 나타내는 그런 삶을 살게 됐지요. 우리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목표가 있어야 돼요. 목표가 있어야 그걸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은 다윗과 같은 삶이에요. 다윗은 도대체 뭘 어떻게 했냐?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냐? 우리가 같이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다윗은 우리가 사무엘상 십칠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 이때의 다윗의 나이는 아, 티네이저인데 아, 열일곱 아니면 열여덟 아니면 열아홉이에요. 아직 스무 살이 안 됐을 때예요. 다윗은 아직 군대 갈 나이가 안 됐기 때문에 못 간 거예요. 그러니까 스무 살 이하예요. 근데 이제 아버지 명령을 따라 군대 간 형들에게 면회를 갑니다. 그래서 가서 형들이 전쟁을 하고 있는데 가보니까 전쟁이 없어요. 블레셋에서 장군이 하나 나와가지고 야, 뭘 싸우냐, 피곤하게 일 대일로 싸우자. 너네가 이기면 내가 행복할게, 우리 행복할게. 그리고 내가 이기면 너네가 행복해. 일 대일로 싸워. 일 대일로 싸워. 근데 이 사람이요, 덩치가 워낙 커가지고 거의 삼 미터예요. 덩치도 크고 무기도 어마어마한 거 들고 나와가지고 싸우자 그러니까 아무도 겁이 나서 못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골리앗이 어, 이스라엘을 놀리는 거예요. 너네는 하나님을 믿는다며, 하나님이 뭐 능력이 있으시다며, 왜 이렇게 벌벌 떠냐? 너 하나님 뭐 하고 있냐? 하나님을 막 조롱하는 거예요. 놀리는 거예요. 그래도 아무도 못 나가요. 겁이 나니까. 그때 다윗이 그때 이렇게 말하면서 나갑니다. 블레셋 골리앗에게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중무장하고 나오냐? 너 완전 무장하고 나오냐? 내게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어린 나이에 청소년인데 그냥 돌멩이만 들고 나가가지고 하나님이 이기시게 하셔서 이겼죠. 할렐루야. 근데 이 다윗은요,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는 걸 못 견디는 거예요. 지가 뭔데 하나님을 모욕해? 지까짓 게 뭔데 하나님을 모욕해? 나는 나는 어린애지만 나는 이런 말은 못 참어. 나는 못 참어. 어떻게 하나님을 모욕을 해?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는 걸 다윗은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기뻐하시는 거죠. 그래서 정말 자기가 볼 때는 골리앗 못 이기지요. 어린애가 무슨 그 장군을 어떻게 등치 큰 사람을 이깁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승리하게 해주시지요. 뿐만 아니라 사무엘상 이십사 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다윗이 골리앗을 죽인 다음에 다윗은 졸지에 장군이 됐어요. 나이가 어리지만 장군 돼가지고 이스라엘을 위해서 열심히 싸웠어요. 또 하나님이 함께 하셔가지고 계속 승리하게 되고 이웃 나라들이 계속 공격을 해올 때에 그때마다 나가서 모압과 암몬과 블레셋과 에돔과 계속 싸웠어요. 그래서 싸움을 계속 승리하게 되니까 사람들이 다윗 그럼 막 박수치고, 와 다윗 다윗 박수치고, 그러니까 사울이 맨 처음에는 질투하다가 질투가 심해져가지고 저게 내 왕자리를 뺏으려고 그러나, 그리고 죽이려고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군사를 데리고 다윗을 잡으러 가고, 다윗을 도와주면 다 죽여버리고, 그냥 뭐 너무 이 왕이, 왕은 정치를 잘해가지고 백성들을 잘 살게 해주고 이웃 나라가 쳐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국력을 어, 어, 이렇게 좀 키워주고 그런 거라 해야 되는데 다윗만 잡으려고 막 그냥 그러는 거예요. 어, 귀신 들려가지고. 어, 그러니까 이제 그날도 자기를 잡으러 올 때 다윗이 동굴에 숨었어요. 일행들과 숨었는데 마침 그 동굴에 사울 왕이 낮에 너무 더우니까 이스라엘에 잠깐 들어와서 낮잠을 자려고 동굴에 들어온 거예요. 저 동굴 속에는 다윗과 일행이 거기 숨어 있었어요. 아, 밖에는 물론 보초가 딱 서 있겠지요. 근데 안에 그 깊숙이 다윗 일행이 있는 거는 상상도 못했겠지요. 그때 부하가 그럽니다. 다윗님, 저거 죽여버려요. 저 미친놈 아니에요. 저게 무슨 왕이에요. 저까지 게. 죽여버리면 끝납니다. 당신이 왕 되는 거예요. 우리 도망다닐 필요도 없고. 그때 다윗이 한 말이에요. 자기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내 주를, 정신 나간 왕인데, 귀신 들린 왕인데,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왕인데 나의 주인, 나의 주인님을 치는 것은 하나님이 금하시는 것이다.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됨이니라. 이스라엘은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에게 기름을 부었어요. 하나님이 기름 부으셨으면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오. 내가 할 일이야. 내가 죽이면 안 되는 거야. 그거는 그거는 안 되는 거야. 하나님이 기름 부은 자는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지. 그러면 절대 안 된다. 그러면서 가가지고 옷자락을 조금 뱄어요. 그리고 잠을 자고 사울이 떠나갈 때에, 그 다음에 다른 산등성이로 갔을 때에 그렇게 다윗이 얘기합니다. 임금님, 저는 임금님을 죽일 마음이 정말 없습니다. 여기 제가 옷자락 베온 거 보세요. 저는요, 임금님 죽일 수 있었지만은 그렇게 안 했습니다. 보세요. 왜 자꾸 나를 죽이려고 하세요? 그리고 제가 옷 뺀 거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옷 뺀 건 잘못된 일이고 정말 죄송한데요. 마음이 찔리는데요. 제 마음을 좀 알아주세요. 그러면서 안타깝게 말하는 그 모습이 나와요.
다윗은 하나님이 기름 부은 자를 자기 손으로 손을 대면 안 된다고 하는 하나님의 주권을 철저하게 인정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세우신 분이다. 이분은 하나님이 세우신 분이다. 하나님의 주권에 대하여 철저하게 믿은 사람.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기뻐하시는 거죠. 뿐만 아니라 시편 이십삼 편에 같이 읽어보죠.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시 한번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이 목자이신 분들은 아멘.
아멘.
내게 부족함이 없다는 거예요. 이것은 다윗이 임금이 되어서 풍성할 때 쓴 시가 아니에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아멘.
내가 비록 부족하지만 먹고 살 것도 없고 도망 다녀야 되고 너무 피곤하고 어렵지만 하나님이 목자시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다 고백하는 거예요.
아멘.
어려운 중에도 정말 먹고 살 길이 없는데도 그렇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사무엘상 삼십 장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같이 읽죠. 시작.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아멘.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살 길이 없어요. 왕이 계속 죽이려고 하고 자기를 도와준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러니까 어떻게 더 이상 살 길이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블레셋으로 적군의 나라지만 망명을 갑니다. 그래가지고 그때에 가드왕 아기스에게 망명을 가서 제가 망명을 왔습니다. 저를 거둬주세요. 그러니까 아기스 왕이 볼 때는 다윗이 왔냐? 골레셋 죽인, 골리앗 죽인 다윗이 왔냐? 와, 큰 인물 들어왔네. 내 밑에 진짜 사람다운 사람 들어왔네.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시글락에 가서 살라고 성읍을 정해줍니다. 그래서 다윗을 육백 명이 따라왔거든요. 육백 명이 시글락에서 같이 그렇게 살게 됐는데 이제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이 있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 왕들이 다 모여서 나가는데 그때에 다윗도 가는 거죠. 가자. 그래가지고 같이 가는데 이스라엘의 전쟁에 대해서 다윗은 마음이 불편해요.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 내가 어떻게 싸우냐? 진짜 스트레스 엄청 받고 너무 힘든 거예요, 마음이. 그런데 마침 갔더니 이 블레셋은 다섯 도시가 합쳐가지고 블레셋 나라가 되는데 다섯 도시는 가드, 또 가사, 아, 그리고 아, 아슈클론, 그리고 에그론, 아, 그리고 아스돗, 다섯 도시가 있는데 이 다섯 도시의 왕들이 모여가지고 아, 이제 그 블레셋이 형성된 거예요.
근데 네 왕이, 야, 저 다윗 아니야? 다윗을 왜 데리고 와? 야, 내 부하야. 목숨 걸고 맹세해서 내 부하야. 쟤가 이번에 아주 이스라엘 박살 내가지고 지 원수를 갚고 사울을 죽이고 우리를 승리하게 할 거야? 아니야, 기분 나쁘다. 쟤가 만일 사울하고 둘이 짜고 치면 우리는 가운데서 양쪽에서 협공하면 우리 망해. 아니, 안 그렇다니까. 저 다윗을 믿어줘. 충성돼. 아, 그래도 기분 나쁘니까 빼, 빼, 빼. 내 왕이 빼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드 왕 아기스가, 야, 다윗아, 나는 네 마음을 아는데 정말 뭐 내 왕이 빼라니까 어떡하냐? 그러니까 다윗이 또 그럽니다. 제가 원통합니다. 제 마음을 보여드려야 되는데요. 아, 그래도 빠져라. 어떡하냐? 할 수 없지. 이제 다윗이 돌아서면서 속으로 내 생각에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랬을 거야. 아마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그러면서 이제 표정을 감추고 집으로 갔더니 아말렉이 쳐들어와가지고 시글락 성읍을 다 불질러 버리고 애들과 부인들을 포로로 다 끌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육백 명의 다윗의 백성들이, 자녀들이 다 종으로 포로로 끌려간 거예요. 그때는 끌려가면은요, 포로로 끌려가서 종으로 팔려버리면 평생 종하고 어디가 사는지도 모르고 애를 낳아도 종이고 진짜 이건 비참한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을 다, 그 사랑하는 애들을 다 뺏기고 부인들을 다 뺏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백성들이 화가 나가지고 너무 슬퍼서 통곡하고 울다가, 야, 다윗 죽이자. 왜 다윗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지금. 망명 오자 그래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다윗 때문에 그런 거야. 다윗을 돌로 치자 그러는데 이스라엘은요, 돌 한 개만 딱 날라오면 육백 명이 돌 던지면은 그건 사람이 죽어요. 그리고 그 자리가 그냥 무덤이에요. 돌 맞는 자리가 그냥 무덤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돌 들고 애들을 잃어버렸으니까 지정신이 아니에요, 다. 그런 상황에서 돌 던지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크게 다급했는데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다는 거예요. 너무 급한 상황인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그래가지고 하나님만 의지할 때에 하나님이 어떤 힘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힘을 주셔가지고 다윗이 딱 일어서는데 백성들이 감히 돌을 못 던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예수님 모습이에요. 예수님을 사람들이 낭떨어지기 위해서 밀어 죽이려고 낭떨어지기로 데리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밀어뜨려 죽이려고 그러는데 예수님이 갑자기 군중 사이로 그냥 나가시는 거예요. 밀어 죽이려고 그러다가 갑자기 예수님이 어떤 힘이 생겼는지 그냥 예수님이 딱 걸어가실 때에 아무도 밀지 못하고 쫙 밀려나고, 예수님을 잡으러 왔을 때 예수님이 누가 예수냐? 내가 예수다. 그럴 때 사람들이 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어떤 힘과 능력이 있었다 그 말이에요. 그랬는데 이 다윗도 지금 돌로 쳐 죽이려고 할 때에 갑자기 힘을 얻었더니 아무도 치지 못할 때 다윗이 그때 이렇게 합니다. 팔 절 말씀 같이 읽어보죠. 시작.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다윗은 그러자마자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따라가야 되겠습니까? 여쭤봤더니 따라가라. 네가 따라가서 다 잡게 되고 도로 찾는다. 다윗은요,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기도하는 사람이고 기도에 하나님 명령 떨어지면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아말렉은요, 지금 시글락만 쳐들어온 게 아니라 다른 지역들을 계속 쳐들어가면서 약탈하고 강도짓을 해가지고 많은 것들을 뺏어가지고 가는 강도 같은 사람들. 육백 명 가지고는 아말렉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가라 그러면은 다윗이 그냥 가는 거예요. 앞뒤 계산 안 하고 가라고 하시면 그냥 가는 거예요. 육백 명 가가지고선 싸움에 못 이겨요. 근데 그냥 가는 거예요. 가다가 또 이백 명이 아유 힘들어 못 가겠다고 그래가지고 사백 명만 데리고 갑니다. 데리고 가가지고 이집트 소년 종됐던 사람을 만나가지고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 그렇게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시고 돌아오게 되지만은 다윗은 기도의 사람이고 가라 그러면은 앞뒤 안 재고 적진에 혼자 가라 그러면 그냥 가는 사람이에요. 가라 그러면 그냥 하나님만 의지하고 골리앗에게도 나가고 그냥 가는 사람이에요. 순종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하신 거지요. 그러다가 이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로 왕이 됐어요. 왕이 된 다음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하 칠 장 이 절에 같이 읽어보죠. 시작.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아멘. 왕이 되니까 왕궁을 지었지요. 왕궁을 지은 다음에 왕궁이니까 폼나게 짓지요. 백향목으로 지어서 향냄새가 은은하게 나고 너무 멋있고 좋지요. 근데 그 궁에 살 때 첫 번째 하는 말이 이거예요. 나는 좋은 데 사는데 하나님의 집은 텐트네. 휘장 가운데 있다는 말은 텐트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집은 텐트네. 내 집은 너무 좋은데. 이거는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이 말이 절대 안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 집은 너무 좋은데 하나님의 집은 텐트야. 그래가지고 이 다윗은요, 성전을 짓기를 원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나는 좋은 집에 사는데 하나님의 집에 뭐 이래, 하나님의 집은 뭐 이래, 그런 마음이 있었다고 말이에요. 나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충만함으로 다윗의 복을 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시편 이십칠 편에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아멘, 아멘. 여기 지금 다윗에게는 소원이 한 가지예요. One thing.
내가 원하는 건 한 가지다. 여러분, 한 가지 원하는 게 뭐예요? 한 가지 원하는 거, 하나를 구한다면은 뭘 구하기를 원해요? 다윗에게는 한 가지 소원이 뭐냐? 하나님께 바라는 한 가지 소원은 내 평생에 하나님의 집에 살면서 궁전이 얼마나 좋아요. 먹을 것도 좋은 거 많고 침대도 좋고 뭐 다 좋은 것도 많고 쇼도 많고 그럴 텐데, 다윗은 그게 아니고 나는 하나님의 집에 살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말씀 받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할렐루야.
아멘.
그의 궁전에서 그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사모하는 그것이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모하고 예배드리는 거, 자기 소원이 그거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얼마나 이 소원이 아름다워요. 나는 예배가 내 소원입니다. 그 얘기거든요. 나는 내가 제일 기뻐하는 시간이 예배입니다. 나는 예배가 제일 좋습니다. 하나님을 생각할 때마다 얼마나 마음이 좋은지, 하나님을 예배드릴 때 내 마음이 얼마나 좋은지, 그게 다윗의 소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겠어요? 나는 one thing, 한 가지 내가 원하는 것은 나는 내 평생에 하나님의 집에 살면서 내 궁전이 아무리 좋아도, 내 왕자리가 아무리 좋아도, 뭐 별거 다 좋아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합니다. 그래서 다윗은요, 찬양팀도 큰 찬양팀을 만들고 악기도 만들고 그리고 스물네 시간 일하면서 찬양만 하게 만들고 시편도 많이 만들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을 기뻐했던 사람이에요.
주님의 영광교회 예배 장소와 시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일 예배와 금요 예배는 글로리 비전 센터에서, 수요일에는 호프 센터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으며 장소는 천팔백일 South Grand Avenue, 워싱턴과 그랜드가 만나는 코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일 예배는 일 부 여덟 시에 전통 예배로 드려지고 있으며 이 부 예배는 열 시 삼십 분에 영광 예배로, 이십 대와 삼십 대 청년들의 젊음 예배가 오후 한 시에 삼 부 예배로 드리게 되며 주일 오후 여섯 시에는 호프센터 일 층 영광 기도실에서 기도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한편 영어권 이엠 예배는 오후 한 시에 호프센터 이 층 하이웨이에서 예배가 있습니다. 수요 예배와 금요 예배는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이며 새벽 예배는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오전 여섯 시에 예배가 있습니다. 주님의 영광교회 전화번호는 이일삼 칠사구 사천오백 번입니다. 그리고 저희 웹사이트 주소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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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지씨제이씨 닷 오알지로 들어가셔서 교회에 대한 자세한 소식과 주일 설교 및 라이브 예배 실황을 보실 수 있으며 온라인 헌금을 하시기 원하시는 분은 교회 웹사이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님의 영광교회에서 전해드리는 설교 말씀을 시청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